G80 구매한 이유가 따로 있나요?
그래서 가방 꺼내고 있는데 저보고 기사휴게실을 안내하더라고요.
<laughs> 네. 보험료가 참 궁금한데 혹시 유지비가 혹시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거 연비가 이 차의 또 장점을 또 아, G80의 단점, 고질병, 이 차 사고 나서 주위 반응을 좀 에피소드가 좀 이 차의 경쟁차종 알아야 될 점이 좀 그러면 이제 마지막 총평. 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이제 G80 삼 점 삼, G80 삼 점 삼을 이제 소개를 좀 시켜드릴까 합니다.
네.
또 차주분이 또 옆에 계시고요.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너무 추워가지고 요즘.
그러니까 요즘 맨날 못 봐가지고 어, 되게 좀 아쉬웠거든요.
네. 아, 추워서 나오기가 싫어요.
그러니까요. 또 저를 위해서 또 G80을 또 가지고 와셨는데 이분 차가 얼마나 많은지 차키 봐보세요, 진짜. 와, 차 보자, 차 보자. 와, 일단은 뭐 대단하시다고밖에 말씀을 좀 못 드리고, 자, 일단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요번에 이제 스물아홉 살 됐고요.
네네.
그냥 자주 나와서 전에 보면 소개한 거 많이 보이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아, 라고 또 해주셨고, 자, 일단은 일단 간단하게 좀 주행을 좀 하면서 우리, 예, 한번 천천히 가죠.
네.
아주 천천히.
네.
자, 일단은 이 G80 일단 연식하고 트림이 혹시 어떻게 되죠?
이게 삼 점 삼이고요. 삼 점 삼 그냥 엔에이 터보 모델 아니고, 트림은 이게 등급이, 잠깐만, 등급이 뭐였지?
네, 트, 네. 네네.
그냥 모던.
아, 그냥 모던?
네.
아, 모던이면은 어쨌거나 차값이 조금 더 싸겠네. 그래도 프리 라고 또 해주셨고, 이거 차량 금액이 혹시 어떻게 돼요?
예. 삼천 중반이요.
아, 삼천 중반 정도 구매를 하셨고, 이거 소유기간이 혹시 어떻게 되죠?
네. 이거요? 일주일이요.
아, 일주일?
네.
아, 차를 되게 자주자주 바꾸시네, 그쵸?
네.
자주자주 바꾸기도 하고. 아, 근데 이게 이거 G80 구매한 이유가 따로 있나요?
어, 그냥 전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진짜 좋더라고요.
네네.
외제차보다 그냥 제네시스가.
아, 그러니까 그 제네시스가 얼마나 좋으냐면은 사람들이 별명이 또 하나 생길 정도야.
네.
뭔지 알죠?
제네시스요?
제네시스.
네.
그러니까 차가 아직 얼마나 좋으면은 쟤네 실수라고 이제 해가지고, 아,
근데 그것도 초창기 모델이 실수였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그러면은 이제 후반기 나온 모델들은 별론가요?
아니요, 그 솔직히 디자인이나 뭐 옵션이나 뭐 성능이나 다 좋아졌겠지만 좋아지게 된 게 이제 제네시스 초기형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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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걔네가 제네시스라는 이- 별명이 붙은 거고, 그래서 그냥 걔네가 제네시스였던 것 같아요.
네. 아, 쟤네 실수였다. 그리고 또 구매한 이유.
네, 그냥요.
아, 그냥?
예, 이유 없어요.
왜, 왜냐면은 G, 요거 살 때면 사실 이큐 구백도 나름 괜찮거든?
네.
근데 이제 또 G80을 또 구매하신 이유가 따로 있네.
이큐구백을 예전에 제가 회사차로 탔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거 타고 회사차로 타고 뭐 영업 다니고 그랬는데 한번 골프장을 한번 갔어요.
네. 네. 어, 예.
이큐구백을 타고. 근데 거기서 가방 꺼내고 있는데 저보고 기사휴게실을 안내하더라고요.
<laughs> 예.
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내가 이큐까지 타면은 진짜 기사로밖에 안 보이겠구나.
네. 야, 근데 G80도 약간 그런 중후한 맛 조금 좀 있, 있지 않- 않나요?
네, 그래서 그냥 추리닝 입고 다녀요.
아, 추리닝 입고.
네.
지금도 보시면은 원래 그전에는 이제 달마시안 바지를 좀 많이 입고 나오셨는데, 아, 오늘은 또 바지 좋은 거예요. 에이치디피네.
A요.
아, 에이치디에이.
예.
어, 좋은 거예요?
이거 중국산이야. 중국산 메이커 없나?
<laughs> 아, 그래요?
예.
라고 또 해주셨고. 자, 그러면 이제 이 차 보험료가 참 궁금한데, 차주분 나이가 이제 스물아홉인데 보험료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제가 할증이 좀 많이 붙어가지고 그냥 진짜 제 나이 또래에 비해서 두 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아, 두 배 정도.
네.
와, 이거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아직 일주일밖에는 좀 안 돼가지고 좀 유지비 얘기를 좀 여쭤보기 좀 그런데, 일단은 혹시 유지비가 혹시 어떻게 돼요?
네. 어, 유지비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뭐 기름 무지하게 많이 먹고요.
네, 네. 아, 기름 무지하게.
예, 지금 보시면 평균 연비 육 점 삼 나와요.
어, 잘 나오네, 카니발보다.
아, 카니발보다요? 예, 그쵸.
네.
덩치가 있는데 카니발은 삼천팔백 씨씨, 얘가 덩치가 그만하고, 예, 얘는 뭐 삼천삼백 씨씨에 걔보다도 작고 가볍고.
네. 네. 어, 네네네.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이거 연비가 그럼 고속하고 저속하고의 차이가 좀 있나요?
네.
시내랑 고속?
아니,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도 고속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 하루당 한 육 킬로미터면 한 구 킬로미터 정도? 십 킬로미터?
예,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연비를 잘 안 봐요.
아, 그쵸. 이분은 연비 보실 분들이 또 아니죠, 또.
예.
아, 라고 또 하셨고. 자, 그러면 이제, 어, 원래 제, 원래 제가 이제 한 달 유류비를 좀 물어보는데, 자, 일주일 유류비를 한번 물어볼게요.
네. 일주일 동안
네. 보통 유류비가 한 어느
사오십 쓴 것 같은데.
사오십이요?
예.
제가 이때까지 보면 한 달에 한, 한 삼십에서 한 팔십 정도 나오는데, 아, 일주일에 사오십이면 상당히 많이 타시는 거거든요?
네. 네네.
왕복 몇 킬로 타시는 거예요, 하루에?
모르겠어요. 저 지난주에만 강원도를 동해를 두 번 갔다 왔고, 네, 당일치기로 그냥 두 번 갔다 왔고, 한 번은 거기에다가 바로 또 서해로 쏘고, 예, 한 번은 또 국도 타고 거기로 가가지고 양양까지.
아, 놀러? 아, 네. 아, 어. 근데 왜 나는 왜 또 안 불러줬어요?
네?
네?
일찍은 안 나오시잖아요.
뭐가요?
일찍은 안 나오시잖아요.
일찍 갔어요?
네.
저는 회사 있죠.
네, 한 점심때쯤 출발하니까.
<laughs> 아, <laughs> 아, 이분 좀 참 멋있는 분이시고.
안 나오시잖아요.
자, 그러면 또 이 차의 또 장점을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죠.
엄청 편해요.
엄청 편하다.
예.
그리고 또,
어, 정숙성?
네.
조용해요.
아, 조용해.
예.
벤츠보다 더.
벤츠는 제가 잘 안 타봐가지고, 디젤밖에 안 타봐가지고, 벤츠 차는.
네. 그럼 벤츠 디젤하고 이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솔직히 걔는 그냥 기름값 아끼려고 타는 거지.
네.
저는 그래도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리고 또 장점.
장점이요?
네.
어, 옵션.
옵션?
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옵션이요?
음. 여기보다는 뒷자리 저기 보시면은 뒷자리 버튼들이, 예, 이런 거 하고, 뭐 파노라마 선루프.
아, 뒤, 네네. 아, 이거, 이거? 네. 아, 파노라마 선루프.
예.
G 팔십에 대한 파노라마 선루프. 굉장히 크죠?
예, 그리고 트렁크도 넓고, 예.
아, 트렁크 넓고. 아, 이분은 트렁크 얘기를 좀 조심해야 돼요. 이게 진짜 사람을 태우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장점은요? 없나요? 끝인가요?
또 장점이요?
네.
음, 네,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여기가 근데 여기가 지금 레바논이라고 나오는데 뭐지?
어디에 레바논이라.
잠비아 대사관이랑 여기 레바논이 나오는데 내비.
레바논 대사관 아니에요? 네, 대사관.
아, 대사관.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또 반대로 이제 단점을 좀 여쭤볼게요.
단점,
예, 아, G 팔십의 단점. 야, 이거.
이거 이백이십의 limit.
아, 이백이십일 limit.
네.
그리고 또.
그리고 풍절음이 좀 심하더라고요. 고속 크게 그냥 뭐 백오십 이상?
네. 네.
이 정도에서 파노라마 때문인지 뭐 타이어가 안 좋아서인지 모르겠는데,
네. 네. 어디서 들려? 창문에서?
네. 그냥 풍절음이 엄청 심하고 백오십 이상?
어. 몇 킬로에서요? 백오십에서?
네.
어, G 팔십이면 그래도 나, 나, 나름 고급 브랜드인데.
네, 저속에서는 진짜 지금 보시면 엄청 조용하잖아요.
그니까요. 예.
근데 고속에서 풍절음.
풍절음.
네.
그리고 또.
어, 차가 나가는 거에 비해서 연비가 안 좋고, 예.
네. 아, 나가는 거에 비해서. 아,
음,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 그거밖에 없다. 이, 이게 맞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이게 사 더블유디예요? 아니면 이 더블유디예요?
이더블유.
아, 이 더블유디라고 하셨고. 자, 그러면 이제 제네시스 G 팔십의 또, 어, 음, 고질병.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고질병은?
예.
그래도 차를 사기 전에 좀 알아봤을 것 같아요, 고죠?
안 알아봤어요.
아, 전혀?
네.
아, 그냥 사시는 편이구나. 와, 상남자야.
네.
멋있어, 진짜. 자, 그러면 이제 이 차 사고 나서 주위 반응을 좀 여쭤볼게요. 제 뭐 부모님이나 뭐 친구분이나.
부모님은 제가 이 차를 산지 모르고요.
아, 몰래.
예.
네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은 그냥 제가 차를 하도 많이 바꾸니까 별 감흥이 없더라고요.
네. 네네. 아, 별 감흥이 없다.
네, 주변 사람들은.
아, 그리고 또
그리고 또, 네.
없나요? 아, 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G80 타시면서 짧지만 칠 일 동안 좀 에피소드가 좀 있었나요? G80 타면서?
에피소드요?
네.
어,
아주 뭐 재미난 에피, 에피소드 같은 게 좀 있어요.
재밌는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예, 오늘 엄청 스릴이 있었어요.
네, 네, 아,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아, 오늘요?
예, 남산 올라다가 차 미끄러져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아, 아, 방금 전에 지금 여러분 지금 영하 십 도죠?
예, 예,
여기 지금 계기판 보시면은 여러분 영하 십 도예요. 지금 보이시죠? 영하 십 도고요. 와, 블랙 아이스가 좀 있다 보니까 조심해야 돼요. 제 주위 사람들도 지금 사고 많이 나가지고.
예.
아우.
근데 왜 계속 부르시는 거예요? 저 무서워서 집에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 운전을 근데 제, 제가 아, 알기로는 진짜 잘하시는 걸로 알아요. 제가 손꼽아서 한 카운터를 잘 치시는 분이 몇 분 없거든요. 그 중에서 거의 한 넘버원?
아, 근데 무서워요. 이게 저도 주변에 올겨울에 특히 사고 난 사람이 많더라고요, 미끄러지고.
그니까. 네. 그리고 많아요. 눈이 많이 와가지고.
예, 그리고 염화칼슘 때문에, 예, 나오기 싫은데 어차피 지금 덩어리 뒤집어 써가지고 나온 거고.
어, 차 또 그치. 네네. 그니까요. 자주 좀 나와주세요.
예.
요즘 뭐 이혼한 것 같아. 약간 좀 바람났다고 해야 되나? 원래 옛날에 제가 영순이었거든요.
그거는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진짜 제가 몇 순위 정도 돼요?
예.
저 유튜버잖아요.
어, 글쎄요.
<laughs> 아, 내가 그때 그 사진도 다, 다 편집해줬는데 멋있게.
어, 그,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만큼 많이, 원래는 형님이 핫팩을 한 박스를 사주기로 했는데 그걸 안 사주셨잖아요.
네. 그걸 안 사주고 내가 대신 사진을 무한정으로 내가 이제 편집해주겠다.
예.
그게 훨씬 낫지.
그쵸.
추억도 남고.
예.
방에서 저희 밖에 거, 저 밖에 거 없잖아요.
예, 그러면 이따가 제가 또 집에 가서 사진도 좀 보내드릴게요.
아, 보내줘요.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해.
예. 네네.
어. 자, 그 다음에 저기 에피소드는 이, 이걸로 끝이라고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이 차의 경쟁 차종.
경쟁 차종?
아, 경쟁 차종이 있다면 제가 알기로는 G80 경쟁 차종은 일단은, 어, K9.
예, 예.
하, 그리고 또 뭐가 있지? 굳이 뭐 이큐 구백은 좀 윗단계고.
예. 근데 왜 이게 옵션 때문에 윗단계인가? 이 이큐 구백이 솔
어떤 게요? 이큐 구백이 현대차의 끝판왕이잖아요.
근데 솔직히 오빵 모델 빼고는 오 점 영 모델 빼고는 엔진도 똑같아.
어. 에, 에, 에. 그치.
그렇다고 뭐 차 외관이 뭐 많이 다른 것도 아니야.
아, 이큐 구백이랑?
예.
아, 그치. 올라가셔도 될 것 같아, 이제.
예. 그, 모르겠어요. 저도 걔가 어떻게 보면 이큐 구백이 경쟁 차종인 것 같은데.
어. 네. 아, 오히려?
예. 근데 젊은 층은 요즘 제네시스 타는 사람들 많잖아요.
네네.
그래서 젊은 층은 제네시스 이거 G80 선호하고, 또 이제 뭐 위에 세대들 어르신들은 이제 아무래도 에쿠스 다음으로 나온 게 이큐 구백이니까 그거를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네네. 자, 그러면은, 자, 일단 정리 좀 해볼게요. 일단은 저 K9.
네.
케이 나인은 확실히 제네시스하고 동급이거든요.
네.
근데 K, 보통 기아차 되게 좋아하시는 걸로 알아요. 케이 세븐 같은 경우.
네, 케이나인도 좋아요.
예.
네.
근데 왜 제네시스로 왜 굳이 K9, 원래 기아, 약간 기아,
근데 이게 좀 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젊은 층이 타기에는, 예, 예.
아, 케이 나인보다는, 아, 젊은 층이.
라고 또 해주셨고, 그 다음 그러면 또 한 가지 밟는 거 좀 좋아하시잖아요.
아, 이제 안 배워볼래.
아, 그래서, 그래서 스포츠로 안 사고 그냥 일반으로 사셨구나.
예, 아, 이제 스포츠가 타기도 싫어요. 그냥 투도 불편하고, 이게 특히 아파트나 뭐 우리나라 주차장들 많이 좁잖아요.
네. 네.
아니, 뭐 내리기가 힘들어요. 투도어 차 타면.
투도어요?
예,
G80 스포츠 사 인승이네 똑같이?
아니, 근데 투도어 차들은 문이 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주차장 같은데 라인 안에 딱 집어넣으면은 이게 더 열려야 되잖아요.
네. 아, G80이 달라요? 문, 문, 문이 달라?
어떤 거요?
G80 스포츠랑 G80.
아, G80 스포츠랑요?
어.
아, 아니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똑같잖아.
나 다른 투도어 얘기하는 거예요.
그니까, 그니까.
투도어 차.
뭐, 마세라티?
예, 그런 거.
아, 아니, 근데 G80 스포츠 하고 이 차랑 뭐지?
예.
아, 근데 이제 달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이제는.
예.
아, 지금 보면은 사실은 이 나이 때는 어디 뭐 구화방이나 사실 뭐 티비론 같은 걸로 해가지고 막 N라인 막 튜닝 해서 해야 되는데 아주 빠르게 마세라티, 뭐 비엠더블유 뭐 모든 거를 다 안 타보신 적이 지금 없-, 없으시다 보니까 지금은 완전히 그냥 차에 그냥 뭐 해탈한 삶,
네. 예, 그냥 편한 게 최고인 것 같아요.
편한 게. 하, 솔직히 스물아홉에 그런 느낌 하기 좀 어렵거든요.
네.
도대체 차를 이제 몇 번을 바꿔야지 그런.
제가 지금 열, 한,
아, 잠시만요. 지금 방금 전에 여기 지금 남산인데 여기 지금 다른 차주분께서, 그쵸? 지금 차 문이 시동이 켜 있는 상태에서 문이 잠겨가지고 똑똑 하셨어요.
네.
그쵸?
네.
네네. 예, 아, 깜짝 놀라가지고 또 차주분 또 너무 착해요 또. 아, 또 흔쾌히 또 이제 영상 먼저 끊고 이제 어, 이제 동부에다 전화까지 해줘가지고 이제 이제 해주셨고, 자, 일단은 이제 빨리 이제 마무리 좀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자, G80 스포츠를 이제 이제 스포츠까지 아마 말씀을 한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열 몇 대에서 아마 얘기가 끊어진 것 같은데, 차를 이제 몇 대를 타시죠?
어, 세 분이 아닌데 지금 열한, 열, 대여섯 대 되지 않을까요?
아, 열 대여섯 대 정도 타니까 이제는 뭐 스포츠가 눈에 잘 안 보이시는구나. 그쵸?
네, 그냥 편한 차가 그냥.
아, 편한 차가.
아, 잠시만요. 보험사 같은데.
네. 아, 예, 잠시만요. 아, 예, 또 방금 전에 이제 보험사분이 또 전화를 또 주셔가지고, 아, 너무 착해요. 또, 또 친절하게 또 영상 끊고, 예, 아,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어, 자, 경쟁 차종이 있다면은 얘기 다 했고, 그 다음에 이 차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을 거란 말이에요.
네.
분명히 이 차를 이제 보신 분들이 G80에 대해서 나 궁금하다.
네. 네.
근데 이제 혹시 뭐 그분들한테 꼭 알아야 될 점이 좀 있을까요?
뭐, 기름값 신경 안 쓰면 그냥 타세요.
아, 기름값 다른 거 다, 다 뭐 필요 없고 승차감도 좋고.
네. 네. 네, 진짜 좋아요.
아, 아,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총평. 아, 이제 포괄적으로 마지막 총평.
제가 그 대형 세단 전에 탔던 게 뭐 이큐 구백, 재규어 엑스제이, 롱바디, 그다음에 에쿠스 탔었고 체어맨 탔었고.
네. 네. 아, 그러니까. 음, 네.
근데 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 차, 이, 이 차가?
예, 재규어도 솔직히 좋았는데 차는 좋았는데 그냥 뭔가 죄다 영어로 돼 있어서 기분 나쁘고.
음, 음. 음. 죄송해요. 아, 그러면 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
예.
그러면 만약에, 아, 벤틀리도 이제 있잖아요, 그쵸?
예.
벤틀리랑 G80.
진짜 뭐 아무것도 신경 안 쓰면은 솔직히 벤틀리죠.
아, 그래요?
네.
벤틀리가 더 좋아요?
근데 걔도 죄다 영어로 돼 있고, 제가 타던 거는 또 구형이고, 근데 구형인데 기분 나쁘게 뒷자리는 엄청 편하고 뭐 많은데 앞쪽에는 뭐 하다못해 컵홀더도 없어요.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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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벤틀리가?
네, 플라잉 스퍼가.
아, 플라잉 스포.
네.
어. 끝인가요?
네, 그냥 저는 그래서 그냥 제네시스 걔는 그냥 사치인 것 같아요, 벤틀리.
아, 벤틀리 사치다.
네. 어, 네.
그러면은 이제 이거 점수, 어, 차 망가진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깜짝이야. 아, 그러면 이제 오 점 만점 중에 이 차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 정도?
사 점 오?
사 점 오? 어, 마이너스 영 점 오.
사, 사 점, 사 점.
아, 그럼 마이너스 일 점은 뭐예요?
그 풍절음.
아, 풍절음.
네.
아, 아, 이백이십 limit.
그리고 이백이십 리밋. 네.
Limit은 풀면 되잖아, 그쵸? 래핑 해가지고.
근데 그게, 네, 필요가 없죠, 뭐.
근데 굳이 뭐, 뭐 그냥 처음부터 풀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굳이 단점을 다 총평을 하자면은.
네. 네네.
아, 감사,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혹시 뭐 추가적으로 또 하실 말씀 좀 있으신가요?
추가적으로요?
네.
겨울 지나면 불러주세요. 추워요.
<laughs> 아, 그래서 아까, 아, 그래서 컨셉을 바꿨잖아, 지금.
<laughs> 진짜 추워요. 네.
실내에서 찍었잖아. 실내 괜찮잖아.
<laughs> 네, 실내는 괜찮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일은 뭐예요?
내일이요?
네.
아, 네, 내일 안 나올 거예요.
내일 모레는.
아, 몰라요. 아, 겨울, 겨울 지나고 오자니까 추워.
<laughs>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아, 그래도 찾으신 분들 계셔. 병민이 좋아하시, 아, 그, 좋아하시는 분 계셔. 음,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진짜 견인차 분이 오셨고요. 여기 차주분께서 시동이 차키를 안에 뒀는데 문이 잠겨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저거는 보여드리면은 그건 안 될 것 같아서 보험사분도 지금 당황하셨어요. 원래 잠기면은 지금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